네, 안녕하세요. 스타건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원카드 하는 방법을 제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원카드 하는 방법은 이제 4명에서 7명까지 이제 카드를 이제 5장에서 7장으로 나눠 가져서 먼저 카드를 없애거나 그 파산이 나면은 끝나는 경기입니다. 네, 꼴찌는 이제 파산 당하는 사람이고요. 먼저 카드를 없애는 게 1등입니다. 자, 일단은 이제 원카드 안에 있는 이제 특수한 카드를 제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K카드가 있습니다. 네, K카드는 이제 자신의 카드를 한 장 더 낼 수 있는 카드입니다. 자, 이제 Q카드입니다. Q카드는 이제 시계 방향을 가고 있는데 이 카드를 내면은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이제 가게 하는 카드입니다. 자, 이제 다음에는 이제 J카드가 있습니다. J카드는 이제 이 카드를 내면은 이제 한 칸 건너뛰게 하는 카드입니다. 자, 이제 다음에는 이제 7카드가 있습니다. 네, 7카드는 이제 이 카드를 내면은 이제 모양을 바꿀 수 있습니다. 클로버, 스페이드, 다이아몬드, 하트 중 원하는 색깔 하나로 이제 말해서 이제 낼 수 있게 하는 카드입니다. 자, 이제 다음에는 이제 공격 카드입니다. 공격 카드는 이제 이 카드가 있습니다. 이 카드는 한 장 다 이제 두 장을 가져가게 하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를 다 내면은 8장을 먹게 되겠죠. 자, 다음에는 이제 에이스 카드입니다. 에이스 카드도 이제 공격 카드 중 하나입니다. 얘네 세 장을 이제 세 장을 먹게 되고요. 네, 스페이드 에이스 같은 경우에는 무려 5장을 먹게 됩니다. 그 이유는 이제 조커 카드가 있습니다. 네, 조커 카드는 이제 흑조커 7장, 컬러 조커 10장을 먹게 되는데, 흑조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페이드 에이스를 방어할 수 있습니다. 스페이드 에이스를 방어할 수 있고요. 자, 이제 특수한 카드를 제가 다 설명해 봤고요. 이제 원카드 하는 방법을 한번 간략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카드는 이제 동일하게 다 이제 섞어줍니다. 네, 이제 카드를 이제 섞어줍니다.
이렇게 섞고 나면은 이제 카드를 총 7장씩 가져가게 되니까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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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이렇게 해야 더 잘 받을 수가 있겠죠. 자, 이제 다음에는 이제 남은 카드는 여기다 가운데를 두고 맨 위에 카드는 한 장 들어 올려서 옆에다가 둡니다. 이제 여기 시작점이 이제 다이아몬드 6이니까 6 카드 또는 이제 다이아몬드 카드로 내야 됩니다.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카드는 하트 6이 있네요. 하트 6 또는 이제 8이 8 중 있는데 자신이 이제 원하는 걸로 이제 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제 숫자는 이제 같은 숫자를 연속적으로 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한 장밖에 없으니까 이제 한 장을 내고요. 이제 다음 사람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자, 다음 사람 같은 경우에는 막 이제 하트 6, 이제 하트 또는 이제 6을 내게 되는데, 보시다시피 여기 하트 6이 두 장이 있습니다. 여기에 두 장을 내면은 이제 끝나게 되겠죠. 이제 저에게 들어왔습니다. 이제 저에게 들어왔는데 이제 스페이드 6이 있어요. 스페이드 6이 있으니까 이제 스페이드 4, 스페이드 4가 내면은 됩니다. 자, 이렇게 저는 이제 끝나게 되고요. 이제 상대방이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가고 싶다. 이제 Q를 내겠죠. 스페이드 Q. 스페이드 Q를 내면은 이제 저에게 다시 백을 돌아오기 때문에 제 차례가 되겠죠. 근데 하지만은 저에게는 이제 스페이드 카드 또는 이제 Q 카드가 없어요. 그럼 무조건 한 장을 먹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저는 끝나가게 되고요. 이제 상대방이 이제 스페이드 Q가 있으니까 이제 점프하게 되면은 이제 저는 이제 건너뛰고 상대방에게 넘어가게 되겠죠. 이렇게 또 먹고 또 이제 계속 없을 스페이드가 없을 스페이드나 그 숫자가 없을 때는 계속 먹습니다. 이렇게 없을 때가 이렇게 먹고 스페이드가 나왔다 내면 돼요. 이제 저에게 들어왔죠. 저에게는 이제 스페이드 10이네요. 스페이드 10 이렇게 두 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장을 먹고 내면은 끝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하는 경기이고요. 이제 공격하는 방법을 제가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공격은 어떤 타이밍에 해야 하나? 제가
Hello Mr. My yesterday 전해주지 않을래. 꿈이 이뤄지는 그때 꼭 다시 만나자고.
먼저 차례입니다. 자, 이제 카드가 좀 많아졌다. 이제 다이아몬드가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내고 이제 한 번 더 자신에게 돌아오기 때문에 K 한 번 더, 그 다음에 이제 하트를 내야겠죠. 하트, 이제 하트가 있어요. 공격이 됩니다. 네, 최대한 자신의 카드를 없애는 게 중요해요. 예, 이제 공격을 들어갔으니까 이제 두 장을, 이제 네 장을 먹겠죠. 근데 상대방도 공격할 수가 있어요. 그때 주의하셔야 됩니다. 상대방이 만약에 3을 냈다. 그러면은 누구에게도 이제 카드를 가져가지 않아요. 근데 3을 내지 않고 이걸 냈어요. 그러면은 이제 흑조커니까, 컬러 조커니까 10장, 14장, 14장을 먹게 될 텐데, 만약에 제가 이걸 냈어요. 그럼 거의 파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하지만 상대방이 이걸 막으려면은 스페이드 에이스가 필요해요. 스페이드 에이스. 예, 스페이드 에이스는 되면은 그 상대방 방어만 되고 저에게만 다시 공격이 들어오기 때문에 저는 파산하게 됩니다. 예, 카드 수가 이제 볼 때 이제 파산이기 때문에 이렇게 파산 이제 공격 전략 게임 하는 경기입니다. 자, 오늘은 간략하게 원카드 하는 방법 및 그 특별한 카드를 제가 오늘 설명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최대한 간략하게 설명을 해봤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거라 좀 말이 더듬긴 했지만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은 이제 한 번씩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